권정열 일 인 체제 전환 뒤 첫 곡 십 센티미터, 신곡 매트리스, 로 컴백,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일 인 밴드 십 센티미터, 본명 권정열 삼십오, 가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음원 사이트에 신곡 매트리스를 공개한다. 이십 일 소속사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에 따르면 십 센티미터가 신곡을 내기는 지난해 구월 발표한 정규 앨범 사 점 영 이후 약 일 년 만이다. 매트리스는 새로 산 침대에서 벌어지는 연인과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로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재치있고 현실적인 가사가 돋보인다. 십 센티미터는 지난 유월부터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매일 신곡 작업 과정을 공개하며 기대감을 모았다. 특히 이번 앨범은 인디 뮤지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네이버 문화재단 온스테이지와 손잡고 만들었다. 설치 미술가 이정영 도움으로 앨범 커버, 프로필 사진, 뮤직비디오 작업을 마쳤다. 신곡 무대는 오는 이십오 일 오후 여덟 시 서울 반포한강공원 예 빗섬에서 열리는 온스테이지 X 공연에서 최초로 공개한다. 미술 작업물도 함께 전시된다. 십 센티미터는 이천십 년 남성 듀오로 데뷔해 아메리카노, 안아줘요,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등으로 사랑받았다. 그러나 전 멤버 윤철종 삼십육 이 지난해 칠월 탈퇴하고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경찰에 적발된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줬다. 지난해 십일월 부산지법 서부지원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된 윤철종에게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 십 센티미터, 매트리스, 로 컴백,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제공, 씨엘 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열 시 십칠 분 송고.